힌지 joint의 특성들, 그다음에 ligament tear의 문제, 측부인대 손상, 발, 팔꿈치, 발목까지 있었죠. 그다음에 아, 오늘 손목 할 차례네요. 십자인대가 아니라 손목도 다 했었죠. Varus valgus test는 손목, elbow, knee가 다 똑같잖아요. 다 했었죠. 제가 맞죠? 아니면 얘기해 주세요. 지난번에 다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북마크 해놓기는 오늘부터 여기 할 차례거든요. 손가락까지 다 똑같아요. 여기 drawer test, Lachman's test 요거 할 차례예요. 이게 에이씨엘, 피씨엘 tear test인데 대부분 에이씨엘 테스트 tear가 많으니까 방법만 거꾸로 하면 됩니다. Drawer를 안쪽으로 밀면 피씨엘 테스트, 테스트거든요. 자, 아까 제가 요, 요거 보여드렸잖아요. 앞으로 나가지 않게 막아주는, 딱 붙어 있어서 뒤쪽에 앞쪽에 붙어 있어서 앞으로 당겨도 나가지 않게 찢어지면 이렇게 축 나가버리는 요 인대 파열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요게 anterior입니다. 침을 넣으면 어떻게 넣겠어요? 여기가 독별이에요. 양스란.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침을 자침하게 됩니다. 이거는 뭐 저기 무릎 안쪽에 손상이 있을 때는 이 깊이까지, 가능한 깊이까지 자침하게 돼요. 그러면 환자 체격에 따라 무릎 깊이가 뭐 십 센티미터 이상이다 그러면 사, 오 센티미터 이상 자침하는 거고요. 마른 편이고 무릎이 작다 그러면 뭐 이, 삼 센티미터가량 자침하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반월판까지 다 들어가게 됩니다. 침. 중앙을 향해서 약간 안쪽으로 어떻게 살짝 무릎을 굽힌 상태로 한 백이십 도, 백오십 도 정도 굽힌 상태로 넣으면 잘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 측부인대가, 아니 요 십자인대가 손상되는 것을 말하고요. 요게 찢어진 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면 요게 찢어진 거를 뭐 많이들 배우셨겠지만 요 tibia bone을 shin, 그러니까 정갱이를 앞으로 당겨보면 됩니다. 그럼 이 레고 블락처럼 쭉 나와버리면 양성이라 그랬잖아요. 또 아니면 당길 때 아프거나. 그러면 이걸 어떤 방법으로 테스트하는 게 가장 아름다울까요? 이렇게 테스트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고정해 놓고 이걸 앞으로 당겨 봤을 때 여기 앞으로 쭉 나와버리면 그게 에이씨엘 tear구나 하고 하는 거죠. 얼마나 이게 유치원생도 해요. 이건 Lachman's test. 이건 눕혀놓은 상태에서 하니까 중력이 여기 영향을 주지 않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들어보는 거죠. 여기 앞으로 또 shift 되면 얼마나 삼 센티미터 이상. 그러면 이게 찢어진 겁니다. 되게 쉽죠? 근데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제가 줄을 쳐놨는데 The Lachman's test has been thought to be usually superior to anterior drawer test. 에이씨엘 tear를 그 찾아내는데도 좋은 줄 알았는데 어, 최근 연구들, 연구 결과들을 보니까 차이가 없더라. 이게 됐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거기가 인대가 찢어진 거 어떻게 알아내지 하고 당겨보는 그게 중요해요. 그 행위 자체가. 그래서 뭐 이게 각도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잡은 손 모양이 어떻게 해야 되고 별로 상관없어요. Lachman's test는 십오 도 정도 구부린 상태, 앵글이 다릅니다. Drawer는 구십 도 정도 구부린 상태. 근데 둘 다 별 차이는 없더라. 그러면 이건 중요한 게 똑같은 상황이라도 내가 이거 끊어진 건지 아닌지 알아내는 해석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필링이 당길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이런 것들. 이렇게 그냥 당겨보면 됩니다. 근데 해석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당길 때 탁 하고 걸려야 되는데 걸리지 않고 더 당기면 더 따라올 것 같은 느낌, 그리고 통증, 그리고 환자가 불안해가지고 손으로 잡는다든지 이런 게 다 양성의 사인으로 해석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는 drawer test for ankle이에요. 제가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 요 인대가 끊어지면 anterior talofibular ligament 끊어지면 어떻게 테스트할 거냐고 물어봤었죠. 많은 분들이 이걸 이쪽으로 flexion 시키는 걸 말씀해 주셨는데 flexion 시키는 것보다 얘가 하는 일이 얘가 앞으로 나오는 걸 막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테스트 방법은 이 발목을 앞으로 당겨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flexion 시켜주면 테스트가 안 되냐? 왜 안 돼요? 돼요. 그렇게 flexion 시켜서 아래쪽, 안쪽으로 flexion 시켜서 이 부위의 통증이 유발되면 그것도 양성입니다. 이해 가세요? 지금 제가 하는 말이. 근데 더, 그럼 왜 이 drawer test처럼 앞쪽으로 당기느냐? 옛날 사람들이, 옛날에 뭐 몇백 년 전 사람들이, 몇십 년 전 사람들이 이걸 이쪽으로 구부려도 보고 이쪽으로 당겨도 봤는데 앞쪽으로 당기는 게 어, 요거 아플 때 더 민감도도 높고 특이도도 높네. 그래서 그게 specificity, sensitivity입니다. 우리 연구방법론 시간에도 계속 나오는 얘기인데. 그래서 좋은 테스트는 민감도가 높아야 돼요. 이걸 하면 대부분 양성이면, 아니 병이 있으면 이걸 했을 때, 테스트를 했을 때 양성이어야 돼요. 그게 민감도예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테스트도 마찬가지고요. 특이도는 양성인 환자가 실제 양성이어야 돼요. 그게 특이도예요. 그 두 개가 같이 높기가 힘들어요. 너무 테스트가 민감해서 모조리 다 양성을 내면 좀 안전하긴 하죠. 하지만 양성을 받은 사람 중에도 실제로는 병이 없는 환자들도 있어요.
그래서 모든 테스트는 이 민감도와 특이도를 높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좋은 테스트는 민감도도 높고 특이도도 높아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테스트 검사 키트가 부정확하다 이런 건 굉장히 비과학적인 말이에요. 민감도와 테스트를 가지고 이렇게 fraction을 해서 수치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Physical examination의 orthopedic test도 그래서 다 책을 찾아보면 민감도가 얼마고 특이도가 얼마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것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연구마다 달라요. 그게. 실제 여기가 찢어진 환자한테 drawer test를 해봤더니 얼마나 정확하게 맞췄는지 그걸 연구를 하는 건데 그게 그렇게 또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physical examination 조금만 해보시면 알, 알게 되는 게 이 감각이 중요해요. 그래서 누가 어떻게 실행했느냐가 중요해요. 잘하는 사람이 하면 잘 찾아내고요. 못하는 사람은 되게 못 찾아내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여러 가지 try를 해봤더니 이 방법 저 방법 해봤더니 앞으로 당겨보는 게 더 잘 찾아낸 거예요. 찢어진 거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 잘 찾아내는 방법을 배우는 게 refine된 방법이고요. 여러분들 그냥 이걸 구부려 봐서 테스트했다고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것도 되게 훌륭한 physical examination이에요. 자, 다시 돌아갈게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수행합니다. 여기가 찢어졌을 때 킨들의 그림이 너무 화질이 안 좋네요. 여기가 찢어졌을 때 이렇게 당겨봄으로써 이렇게 위쪽으로 당겨봄으로써 뭐 앉아서도 할 수 있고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이게 검사하기 위해서 patient lie down하고 편안하게 누워서 the patient heel 여기를 잡고 여기는 이제 고정시키는 거죠. 고정시킨 상태로 앞으로 당겨보는 거예요. 이 인대가 그걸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근데 무릎의 전방십자인대처럼 이게 나오거나 아프거나 아니면 너무 물렁물렁하게 불안감 있게 더 당기면 나올 것 같은 그런 mushy한 feeling이 들면 end point가 명확하지 않으면 그게 tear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여기 삐었는데 발목을 이렇게 이쪽으로 피면서 삐는 경우에 이런 경우가 네, 계단 내려오다가 발목이 펴지면서 접히는 경우, 안으로만 돌아가는 경우가 아니라 그럴 때 이 인대를 다치게 됩니다. 음, Ankle flexion should be performed in natural position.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Drawer, I like to stabilize the tib fib area with one hand. I like to bring two fingers on the other side of the heel and kind of keep the ankle in a neutral position. And you'll notice right here the anterior instability. Okay, so I'm gonna start nice and easy. I'm just gonna give a little anterior pull, and you can see the excessive motion in the ankle.
여기를 잘 보세요. 여기가 어떻게 벌어지는지.
Easy. I'm just gonna give a little anterior pull, and you can see the excessive motion in the ankle right there. It's also a little bit painful, easy. I'm just gonna give a little anterior pull, and you can see the excessive motion in the ankle right there. It's also a little bit painful because she has some residual, um, arthritis in that ankle also, and so developing some bone spurs.
뭐 이런 경우 굉장히 흔한데 이렇게 residual symptom이 남는 경우입니다. Ankle sprain에. 이 환자, 환자 실제 환자인가 봐요. 그래서 residual symptom이 있기 때문에 더 약하고 pain이 이렇게 당길 때 있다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죠. 이 정도는. 그래서 본인 당겨보고 친구들도 당겨보고 환자들 당겨서 그 느낌을 아셔야 돼요. 이게 anterior drawer test예요.
Hello everyone, uh, uh, inversion ankle sprain, and they have damage to the calcaneofibular
기억하시죠? 요인대 옆에 lateral
ligament. Um, you
어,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요거 찢어진 거, 가장 흔하게 찢어지는 거.
basically take the distal tibia and hold it, and then you take the ankle and you try to invert it. Now notice how little inversion I get. You actually see his calcaneofibular ligament jump out there, okay, along with his peroneal.
여기 봐요. 여기 이게 그 인대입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요 방향으로 트는 거예요. 재현한 거예요. 이렇게 삔 손상을 재현하는 겁니다. 그대로. 이게 아주
Try to invert it. Now notice how little inversion I get. You actually see his calcaneofibular ligament jump out there, okay, along with his peroneal, and it just holds nice and stable. Now let's
그러면 다리가 삐었다고 왔고 여기 이쪽 방향으로 접질렸다고 환자가 얘기하는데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딱 여기가 아프다.
calcaneofibular
이런 동작할 때 그러면 아, 이거 삔 거예요, 선생님. 이거 고정만 잘하시면 낫습니다. 하고 침 놔주면 되는 거예요. 저거는 이렇게 급성적으로 하, 삔 지 하루 이틀, 하루 이틀 사이면 반대쪽에다 침 놓거든요. 여기서 아픈 데 찾아가지고. 그 다음에 고정을 제일 강조하죠. 고정을 잘하면 residual symptom이 안 생기거든요. Ankle은 사십 퍼센트가 후유증을 남겨요. 발목 삔 게 너무나 간단한 손상이지만 게다가 고정을 제대로 안 해서 그래요.
ligament jump out there, okay, along with his peroneal, and it just holds nice and stable. Now let's take a look at that other ankle. Now, he's had a problem with this ankle. He's had several ankle sprains. So take a look at this motion, all right?
Notice how he significantly opens up.
Gaping, gaping이에요. 이 사람은 인대가 얇아졌든지 찢어서 얼마 안 남았든지 totally 찢어졌든지.
So he has a very positive talar tilt test, and it wouldn't surprise me seeing the gully that he has underneath his fibular head, um, that he uh, probably had a complete tear of the calcaneofibular ligament. So that is a talar tilt test, and positive on this
재밌죠? 이런 건 굉장히 드물단 말이에요.
young man. Uh, probably had a surprised me seeing the gully that he, how he significantly opened.
자, 여기서 이분이 얘기하는 게 여기 tendon이 아니 ligament가 보여야 되는데 보이지도 않고 여기서 그대로 쏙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complete tear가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너무나 gaping이 심하다. 이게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진짜 안 보이는 상자 속에 고양이 넣어놓고 이게 어떤 고양이인지 맞추는 거랑 되게 비슷해요. 고양이를 잘 알고 있어야 맞출 수 있어요. 뭐 소리가 어쩌면 무슨 고양이, 뭐 무게가 어쩌면 그렇게 맞추는 게 아니에요. 요 안에 병을 아는 게 사실 이 테스트를 아는 과정과 일치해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발목 느낌 오죠. 그리고 뭐 유튜브만 가도 동영상으로 만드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제 책은 이 원리를 이해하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이런 책이 없어요. 저도 제가 학교 다닐 때 이런 책이 있었으면 전 너무 좋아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쓴 거예요. 어, 요게 그 얘기인데 만약에 what if you just plantar flexed ankle to assess hypermobility and pain of anterior talofibular ligament? Is it a good test for checking integrity? 이런 말 잘, integrity란 말을 많이 씁니다. 인대나 건에 건강한지 알아보기 위해 이게 잘못된 테스트냐라는 얘기입니다. 아까 제가 질문했던 거고요. 요 인대 손상을 알아보는데 drawer test를 안 하고 이렇게 아래로 구부려서 테스트했다고 이게 잘못이냐? 아니란 얘기를 제가 하고 싶었습니다. 아, 요게 에이씨엘 tear랑 지금 안, anterior talo talofibular talofibular 맞나? Anterior anterior 예. 그러니까 talofibular 맞네요. Talo anterior talofibular. 이게 talus고 이게 피, fibula니까 talofibular ligament가 찢어진 걸 알기 위해서 drawer test를 하는 겁니다. 에이씨엘이나 다 앞쪽으로 나오는 걸 막기, 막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ligament holding bones from back and forth movement.
똑같은 방법을 쓰죠. 그럴 때 drawer test. Posterior drawer test는 뒤로 밀면서 테스트하면 돼요. 네, 많이 쓰이지 않으니까요. 다음에 요게 이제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게 다 ligament test예요. Ligament는 이렇게 찢어진 부위를 더 늘려서 더 찢어트려서 테스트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ligament 찢어졌으니까 이걸 더 찢어트려 보는 거예요. 더 찢어트릴 때 아픈지 안 아픈지. 그러면 사실 지금 간단하게 했지만 우리가 몇 개를 배운 거냐면 finger의 varus valgus, 손목의 varus valgus, elbow varus valgus, 무릎의 varus valgus, 발목의 varus valgus. 지금 이만큼의 varus valgus 테스트를 다 배운 거예요. 그런데 발목의 varus 테스트를 varus test라고 안 부르고 ankle talar tilt test라고 하죠. Talar tilt. 그 이름만 다른 거지 내가 찢어진 걸 이렇게 더 찢어트려서 보는 겁니다. 그림만 제가 다시 한번 리뷰해 볼게요. 지금 이게 ligament 손상이 최고로 중요해요. 그럼 이게 tendon 손상이랑 다 달라요. Tendon을 이렇게 테스트하지 않아요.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가는 거예요. 측부인대 파열 의심이 된다. 스키 타다가 이렇게 무릎이 돌아갔다 그런다. 그러면 에이씨엘도 의심해봐야겠지만 안쪽 측부인대 의심해야죠. 그럴 때 이렇게 테스트하는 겁니다. 팔꿈치 야구선수다. 불안정하다. 아프다. 자꾸 만성적이다. 야구선수는 아예 아까 그 발목 사람처럼 ligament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려요. 다도 떨어져 버려가지고. 그럼 이렇게 테스트 해보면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talar tilt test. 그림 다 똑같죠. 원리가. 원리가 보여야 돼요. 지금 세 가지 그림에서. Knee, elbow, 발목, 손목. 어디, 이렇게 움직일 때 여기가 아파야 돼요. 그게 ligament 늘어나는 거니까. 반대쪽 finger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까지가 varus valgus 테스트고 ACL 그리고 anterior talofibular ligament 얘네들은 둘 다 drawer test, 앞으로 당겨봐서 테스트. 자.